별거 없는데 조금 특이하죠. 그냥 계산하는 문제거든. 지수 계산하는 문제야 이게. 지수 계산. 자, S라는 건 겉넓이라고 했잖아. 겉넓이는 사 파이 r 제곱이지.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로그 사 파이 r 제곱 맞습니까? 겉넓이, 두 겉넓이. 자, 그리고 이게 <clears throat> 이게 로그 V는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이거든. 이거의 a제곱이야. 맞습니까? 이거 a 이렇게 올라가면 되잖아. 그쵸? 됐죠? 더하기, 자, 로그 파이의 b제곱이야. 맞죠? 파이의 b제곱 더하기 로그 육의 c제곱이다. 이거 보고 그냥 계산하면 돼. 어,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 한번 다시 써볼게. 이제 진수끼리 비교해보자고. 사 파이 r 제곱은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의 a제곱 곱하기 파이의 b제곱 곱하기 육의 c제곱이죠? 뭐 좌우 비교해가지고 에이비씨 구하란 얘기죠? 그죠? 자, 숫자는 숫자끼리 써줄 거고, 그다음 파이는 파이끼리 쓰고 r은 r끼리 쓸 거야. 구분해서 비교해야 되니까. 자, 숫자부터 먼저 씁니다. 삼분의 사, 파이 말고 삼분의 사의 a제곱 곱하기 육의 c제곱. 자, 이게 숫자죠? 눈에 보이는 수. 자, 그리고 파이 써보자. 파이의 a제곱 곱하기 파이의 b제곱. 이게 파이 계산한 거고요. r은 r에 바로 쓰자. 삼 에이 제곱. 그럼 나머지 다 썼죠, 이제. 자, 이래놓고 비교하기 편한 거부터 먼저. r의 제곱이 r의 삼 에이니까 그럼 삼 에이라는 건 이니까 a는 삼분의 이죠. 이해되니? 자, 그럼 요 a는 삼분의 이렇게 좀 써놓을게요. 이거 삼분의 이고 이것도 삼분의 이네. 되죠? 어. 자, 이제 파이 좀 비교해보면 되겠다. 파이. 파이라는 게 좌변의 파이가 누구랑 같니? 파이의 b 더하기 삼분의 이랑 같죠? 그럼 b는 얼마? 그렇지. 이렇게 하나씩 더하면 돼. 삼분의 일. 그죠? 이제 마지막 게 문제거든? 마지막 거. 자, 마지막 게 수인데요. 삼분의 사에 삼분의 이 제곱 곱하기 육의 c제곱, 이거하고 누가 같은 거니? 사랑 같은 거지. 자, 사. 자, 얘는 뭐를 확인해 보면 되냐면 여기는 삼이라는 인수들이 있잖아. 여기 숨어 있기도 하고, 맞죠? 이걸 다시 써보면 보이나?
분모는 삼의 삼분의 이 제곱이고 분자는 뭐 사의 삼분의 이 제곱이야. 곱하기 삼의 씨제곱 이의 씨제곱이죠. 이게 사래. 여기는 삼이 없잖아. 그럼 여기 있는 삼 둘끼리 뭐가 돼버려야 돼? 그렇지, 약분돼야 돼. 그럼 c는 얼마? 삼분의 이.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그 나머지는 확인이 돼. 계산해보면. 어, 얘가 얘랑 얘랑 계산해 주잖아요. 그럼 얘 나와요. 해봐. 이의 삼분의 사 제곱이거든. 이게 이의 제곱이니까 곱하기 이의 c가 내가 삼분의 이라고 했잖아. 그럼 얘는 이의 제곱인 사 나오죠? 수가 사가 나온다고. 이렇게. 아, 약분이 돼야 하니까 c는 삼분의 이가 맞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찾는 거야. 이해했어요? 이렇게?
네.
네.